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요, 미리보는 2025년 삼재띠 특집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네네.
네, 오늘은 돼지띠 분들 먼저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삼재를 일찍 타는 사람들은 그 전년도부터 이제 영향이 와요. 그래서 전조 증상이라는 게 있는데 잘 나가도 전조 증상이 보이고 뭔가가 삐끗거렸을 때는 내가 잘 나가다가 삐끗거렸을 때는 본인들이 캐치를 하고 이제 빨리빨리 빨리빨리 판단을 내리고 현명하게 움직이셔야 되는 게 삼재인데, 아무래도 다음 연도에 해묘미, 그러니까 돼지, 토끼, 양이 삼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갑진년, 그다음에 내년은 을사년이라서 약간 조금 공통적으로 갑진년보다는 좀 덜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위력이 있어서 그렇다고 거기에다가 이제 경기가 전반적으로 좋지 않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서의 우리가 맞는 그 어떤 힘은 좀 더 체감을 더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영상을 좀 올려드리는 거니까 아무튼 잘 들어보시고 아무튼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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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방을 하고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자, 돼지띠에 대한 전반적인 건 뭔가 자꾸 공허함을 많이 느낄 거예요. 많이 느끼고, 그리고 그러니까 옆에 없어도 더 느끼겠지만 옆에 가족들과 뭐 여러 뭐 내 뭐 반려자 아니면 내 자식들이 있다고 해도 뭔가 계속 그 채워지지 못하는 그런 갈망, 어떠한 그런 목마름의 갈증들이 느낄 건데요. 자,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질 수 있고 나는 가만히 걸어가는데도 뭔가가 자꾸 나를 건드리는 그런 것들이 좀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우선은 나이대로는 30살, 42살, 그 다음에 54, 그 다음에 66세까지 4개의 나이를 한번 살펴볼 텐데, 자, 30살부터 가보겠습니다. 95년생이고, 자, 우선은 초반 강세, 후반 약세예요. 그러니까 내 거를 잘 나가다가 상반기 때는 이제 뭔가 잘 나가다가 내년쯤에 이분들이 뭔가가 내가 좀 어떤 명예나 어떤 진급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초반에는 여러 가지로 상승세를 가다가 하반기 약간 커트라인에 걸렸을 무렵에 내 거를 좀 놓칠 수 있다고 나와요. 내 거를 놓치는데 그게 당연히 내 건데 어떤 부득이한 뭔가의 합리적인 어떤 이유가 아닌, 그리고 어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불분명한 그런 결과로 어떠한 내가 직장 내에서의 흔들림이 있고 그 흔들림으로 내가 좀 어떤 이동을 해야 되는지 어떤 갈팡질팡, 그리고 그 직장을 되게 우연치 않게 그 해에 아니면 그 전년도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이동수가 두 번의 이상의 어떠한 흔들림이 주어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한테의 주의할 점은 어떤 뭔가가 내가 다음을 기약하기 위해서 어떤 동정심을 발휘하는 건 불가하고, 그리고 내가 성격이 실속을 채우고 계산적이진 못하더라도 그래도 오지랖까지는 안 된다는 거죠. 누군가에게 지금은 어떠한 내가 내 거를 먼저 채워야 되고 남도 중요하긴 하지만 나 먼저의 실속을 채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살펴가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에 있는 내 자리가 굳건히 내 자리를 지킨다고 하기에는 어떤 그런 불안정한 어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좀 안정적이지 못한 흐름이 보여져요. 그래서 어떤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그런 것들이 나한테는 어떤 불합리할 수 있다라는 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주의해야 될 달이 음력 4월달, 음력 8월달, 그 다음에 12월달이 있어요. 그래서 세 개의 달은 내가 어떤 무언가를 추진하려고 하는 것도 좀 미루고, 그리고 내가 속도를 많이 내는 것도 좀 한 번 더 돌다리를 두들겨서 건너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42세 83년생인데요. 몸이 너무 피곤하고 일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나한테 있어서는 건강을 염두를 해야 되는 해예요. 2025년이. 근데 건강에 있어서는 내가 먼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을 놓친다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 이분들한테 있어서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목돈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써보지도 못한 돈 열심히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거를 열심히 차곡차곡 차곡차곡 모아놨던 돈이 결국은 내가 판단 미스로 그것이 결국 나한테 피해가 오게끔 해야만 했던 그런 상황이 주어질 수 있다. 그래서 목돈이 나간대요, 후반에. 그래서 음력 자, 8월, 9월, 10월 달은 되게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사고수라는 게 있어요. 자, 운전을 하지 않은 사람도 어떤 타인의 차를 타고 사고를 당할 수 있고, 그다음에 내가 운전을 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내년에 삼재가 돌아오기 전에 삼재 예방을 해야 되며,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어떤 큰 쇠에 의해서 내가 좀 누구를 리스크를 준다든지 아니면 피해를 입힌다, 피해를 당한다라는 것이 양쪽으로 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살펴서 좀 조심스럽게 좀 그 해를 좀 유순히 아주 누군가에게 조언을 받을 그런 상대가 있고 그런 멘토 같은 선생님이 있다면 이런 부분을 좀 체크하셔서 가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54세고 71년생 분들인데 전반전과 후반전이 있어요. 근데 전반전과 후반전이 있다면 나한테 있어서는 그런 후반전에 좀 상승 곡선을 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년을 위한 어떠한 계획을 지금부터 세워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내년이 이분들한테 좀 짝수의 나이고 삼재가 들어오는 해이지만 엄청난 변화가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돼요. 문서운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문서의 이동을 잘 해야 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자, 음력 1월달, 음력 3월달, 4월달은 내가 좀 여러 가지 갈등, 그리고 어떤 내 마음 자체가 불안정한 어떠한 심리전 이런 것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여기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흔들리면 안 되고 그리고 되게 우유부단한 성격을 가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조차 놓칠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조심을 해야 될 거는 내가 이동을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 이동이 분명히 자기가 현명하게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나한테 있어서 내가 손해를 보는 이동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이동에 있어서는 분명히 어떤 전문가하고 상의를 해야 되고 옆에서 조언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새겨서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66세고 59년생입니다. 이분들한테 있어서 손재가 거의 100%에 들어와 있어요. 거의 1%가 아니고 100%에 들어와 있는데 내 돈을 잃는다고 해요. 어떠한 정말 정말 믿음직스러웠던 사람, 그리고 내 어떤 직계 관계, 그리고 정말 이 사람하고의 관계에 있어서는 내 간도소리도 다 빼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소중하게 간직했었던 것을 잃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너무 믿은 게 탈이고 그리고 어떤 가족하고의 어떤 쟁탈전이라는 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 쟁탈전에 있어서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어떤 그런 어떤 쟁탈이라는 거는 뺏고 뺏고 이걸 누가 뺏느냐 그런 건데 그런 것도 들어오지만 여기서의 관건은 내가 되게 아팠었던 나한테 아픈 손가락이 결국은 나를 아프게 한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결국 그건 입체적으로 따져보면 나한테 아픈 손가락은 자녀밖에 없을 텐데 이 정도의 나이대의 자녀는 거의 이제 성인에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손재가 있다라고 하는 건 내가 써보지도 못한 돈을 잃는 것이 손재에 들어가기도 하지만 내가 써보지도 않은 돈을 남이 내 돈을 가서 쓰는 것도 손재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그 남이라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에 나온 이분들에게 관계는 어떤 직계 관계 그리고 내 어떤 반려자 아니면 내 자식까지의 어떤 굉장히 어떤 밀접한 관계에 놓여진 사람이 결국은 큰 어떤 사고를 일으켜서 그 사고로 인한 관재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미리미리 미리미리 뭔가가 좀 조짐이 이상하거나 아니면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런 흐름이 만약에 놓여져 있는 어떤 사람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을 좀 점검을 받고 그리고 그 점검을 받은 후에는 반드시 좀 예방을 해야 될 필요성은 있어요. 자, 오늘은 삼재띠 중에서 이제 돼지띠를 지금 처음 영상을 준비해 드렸는데 삼재띠를 대비해야 되는 것도 맞고 그리고 그 삼재를 얼마큼 대비하느냐에 따라서 그 운이 나를 비껴가기도 하고 그리고 좋은 운은 갖고 나쁜 운은 버릴 수 있는 건 본인 스스로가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이 영상 잘 새겨 들으셨다가 나중에 그런 부분들을 잘 컨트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다음 영상 여러분들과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